김수현 팬들 분노 폭발, 명예훼손 악플 끝까지 간다. 법적 전쟁 선포. 배우 김수현을 둘러싼 터무니없는 음해와 치졸한 루머 확산에 분노한 팬들이 드디어 결단을 내렸다. 참을 만큼 참았다며 이제는 정의 구현의 이름으로 악플러와 허위 사실 유포자들에게 철퇴를 내리겠다는 선언이다. 이십이일 김수현 한국 팬연합 유카리스 김수현 갤러리과 글로벌 팬연합은 공동성명을 통해 김수현을 겨냥한 집요하고 조직적인 악성 비방, 고의적 허위 사실 유포, 인격살인에 가까운 명예훼손 행위가 더 이상 용납될 수 없다는 팬들의 결의가 모였다. 며 법무법인 시우의 양태영 변호사를 공식 법률 대리인으로 선임했다고 밝혔다. 팬들은 이번 대응이 단순한 팬심 차원이 아닌 사이버 테러에 맞선 총력전이라고 강조했다. 허위 사실을 유포한 악플러들, 조작된 영상과 캡처를 악의적으로 퍼뜨린 계정들, 그리고 거짓을 진실처럼 보도한 일부 언론까지 모두 법의 심판대에 세울 것이다 라며 민형사상 책임을 끝까지 추궁해 나고 없이 응징하겠다고 천명했다. 더 나아가 팬들은 익명이라는 가면 뒤에 숨어 독을 품고 날린 말들이 실제 사람을 얼마나 파괴할 수 있는지를 세상에 각인시키겠다고 밝혔다. 김수현은 단지 연예인이 아니라 하나의 인간이며 가족을 가진 아들이다. 그 인격을 무자비하게 짓밟은 자들에겐 반드시 대가가 따를 것이다 라고 경고했다. 이번 사태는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연구소의 대표 김세의가 김수현이 고 기유, 김새론과 미성년 시절부터 약 육 년간 교제했다는 충격적이고 파렴치한 주장을 펼치면서 시작됐다. 이로 인해 김수현은 하루아침에 미성년자 성희롱 가해자라는 낙인이 찍히는 사회적 테러를 당했다. 이에 김수현 측은 지난달 삼십일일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해당 주장은 악의적인 날조이며 완전한 허위라고 강력히 반박했다. 그는 김새론과의 관계는 단순한 친분이었고 사적인 교제는 전혀 없었다. 현재 유포되고 있는 내용은 배우로서의 명예뿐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존엄까지 훼손하는 범죄 행위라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팬연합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이 아니다. 특정 세력이 김수현을 고의적으로 파괴하려는 조직적 명예살인이라며 공인의 사생활을 무차별적으로 파고들고 거짓을 근거로 마녀 사냥을 벌이는 행위는 더 이상 표현의 자유가 아니다. 이는 폭력이며 범죄라고 단언했다. 특히 팬들은 이번 대응이 단순한 스타 보호 차원을 넘어 사회 전반에 만연한 악플 문화와 사이버 폭력에 대한 근본적 경각심을 일으키는 시민 정의 실천 운동으로 확장되기를 바란다고 밝혔다. 연예인이기 때문에 참아야 한다는 논리는 이제 무너져야 한다. 악플은 칼이고 거짓은 살인이다. 우리는 진실을 무기로 맞서 싸울 것이다.
이 한편 김수현은 현재 활동을 잠정 중단한 상태로 출연 예정이던 드라마도 일부 일정이 조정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배우의 심리적 회복을 최우선으로 두고 있으며 모든 법적 조치에 대해 전폭적으로 지원할 예정이라 전했다. 팬들은 현재 증거 수집을 위한 제보 메일을 운영 중이며 각종 캡처, 영상, 게시글 등을 정식 고발 자료로 체계화하고 있다. 이번 팬덤의 움직임은 단순한 팬의 지지를 넘어 사이버 범죄에 맞서 싸우는 전례 없는 집단 시민 고발로 확산되고 있다. 사건 직후 팬 연합은 국내외 긴급 집회를 예고했다. 이십삼 일 서울 청계광장에서 열릴 대규모 집회에는 오천여 명이 모여 진실 수호 피켓을 들 예정이며 같은 시각 뉴욕 타임스퀘어와 런던 트라팔가 광장에서도 연합 집회가 동시다발적으로 개최된다. 이들은 거짓으로 얼룩진 미디어를 우리는 용납하지 않는다고 외칠 계획이다. 또한 팬들이 독자적으로 확보한 디지털 포렌식 리포트가 공개됐다. 이백여 개에 달하는 사칭 계정 아이피 로그와 허위 주장을 유포한 다수의 봇 계정 리스트가 포함된 이 자료는 법무법인 시우에 이미 전달됐으며 추가 고발에 활용될 것으로 알려졌다. 법률 대리인 양태영 변호사는 이번 사건은 단순 피해 고소를 넘어 사이버 명예훼손 범죄의 경각심을